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첫 소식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과 합동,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한국교회 선교 140주년을 맞아 기념예배를 드리고 축하의 시간과 학술 세미나 등 다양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새문안교회에서 드려진 이번 기념예배는 140년 전 조선 땅을 찾아온 선교사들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선교의 마음을 되새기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C채널 취재팀이 보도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과 합동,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주최한 한국선교 140주년 기념예배가 지난 3일 새문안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예장통합총회장 김영걸 목사의 인도로 시작한 이번 예배는 예장합동 부총회장 김영곤 장로와 통합부총회장 윤한진 장로, 기감남선교회 전국연합회장 박재혁 장로의 회중기도 순서와 장신 목사합창단의 특별찬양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새로운 역사의 물꼬를 튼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기독교 대한감리회 김정석 감독회장은 소외된 곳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 복음이라며 한국교회가 낮은 곳에 시선을 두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한국교회는 낮은 데로 임해야 됩니다. 어렵고 힘든 일 돌아봐야 합니다. 소외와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요, 복음의 능력입니다.
예장합동 부총회장 장봉생 목사의 사회로 시작한 2부 축하 시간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의 기념사와 오세훈 서울시장의 축하 인사, 예장합신총회장 박병선 목사의 축사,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 후손들의 인사순으로 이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140주년 이렇게 그 선교 활동에 와가지고 이런 진짜 훌륭한 그 뜻깊은 행사가 이루어져서 축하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일이 끝난 것 아닙니다. 지금부터 앞으로 140년 더 열심히로 뛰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n behalf of our congregation and on behalf of the Sheffield, Dodge, Appenzeller family, I express a heartfelt greeting to you all, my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
이어진 3부 학술 세미나는 감리교 신학대학교 하희정 박사와 총신대학원 안인섭 박사 등의 강연이 진행되었고, 예장통합과 합동, 기감교단을 대표해서 통합부총회장 정훈 목사를 비롯한 3인이 공동선언문을 낭독하는 순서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음 세대의 건강한 성장이 교회 미래의 버팀목임을 명심하고 적극 지원한다.
한국선교 140주년을 맞아 주요 교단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인 기념예배. 참석자들은 공동선언문을 통해 그동안 복음에 집중하지 못했던 한국교회의 모습을 회개하며 신앙의 기본 다지기 운동을 전국적으로 펼쳐나갈 것을 선언했습니다. C채널 뉴스 문지원입니다.
대한민국 국회 조찬기도회가 지난 2일 국회의사당 의원회관에서 2025년 국회 조찬기도회 4월 정기 예배를 개최했습니다. 일부 예배는 더불어민주당 장종태 의원의 대표기도와 국민의힘 강대식 의원의 성경 봉독, 명성교회 주의 옷자락 중창단의 찬양 순서가 진행됐습니다. 바벨론과 다리오 왕의 축복은 다니엘이었다는 제목의 말씀을 전한 예장통합 증경총회장 김삼환 목사는 말을 잘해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을 곁에 두어야 참된 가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조국혁신당 강경숙 의원과 국민의힘 이인선 의원의 특별기도, 더불어민주당 이재관 의원의 봉헌기도 순서가 진행됐습니다. 2부로 이어진 이날 예배는 감사 인사를 통해 각 당의 국회 조찬 기도회장을 맡고 있는 윤상현 의원과 송기헌 의원에게 김삼환 목사가 제헌국회 기도문패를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선교 140주년을 맞은 2025년 다양한 기념예배와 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 정동제일교회 베델 예배당에서는 지난 3월 30일 새문안교회와 정동제일교회가 연합해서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한국에서 꿈꾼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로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심포지엄은 장신대 이미국 교수와 연세대 오영교 교수가 각각 주제 강연을 전했습니다. 오영교 교수는 선교사 두 분이 교파를 초월해서 에큐메니칼이란 연합을 이루었기에 많은 일을 이룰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4월 1일 만수중앙감리교회에서는 인천광역시 기독교 총연합회가 주최한 기독교 선교 140주년 기념예배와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일부 감사예배에서 내가 달려갈 길을 마치기까지란 제목으로 설교를 전한 정동제일교회 원로 송기성 목사는 선교 140주년을 맞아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회개하며 나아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인천광역시 기독교 총연합회 증경총회장 전양철 목사와 이건영 목사의 축사와 격려사의 순서가 진행됐습니다. 인천기독교 역사문화연구원 원장 이종전 교수의 기조연설로 시작한 2부 심포지엄은 감리교 신학대학교 소유원 교수와 안양대 이은선 명예교수가 각각 초기 내한 선교사들의 선교사상과 특징, 해방 전 인천 기독교의 역사적 의미를 주제로 발표 순서를 가졌습니다. 한편 인천 기독교 총연합회는 이번 심포지엄을 통해 제물포를 한국의 기독교 성지가 되도록 하고 청년을 민족 지도자로 세우는 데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AI 시대와 다음 세대, 성품이 디지털 중독의 해법이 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좋은 나무 성품학교 이영숙 박사가 진행한 내용이었는데요. 오늘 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영숙 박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먼저 말씀을 드린 세미나 제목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셨을 것 같은데요. 세미나에서 다뤄진 내용부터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요즘 4차 산업혁명 시대 어떻게 자녀 교육을 할 것인가 하는 주제가 아주 핫 이슈거든요.
네.
왜냐하면 디지털이 우리에게 주는 수많은 이로움도 있지만 또 우리 자녀에게 주는 여러 가지 해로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AI와 성품교육, 또 디지털과 중독의 문제, 이런 주제들이 요즘 제가 공무원 연수, 교사교육, 부모교육, 혹은 목회자, 사역자 세미나 등등 이런 주제를 가지고 디지털 시대의 청소년 신앙교육 이런 것들이 주제가 돼서 다뤄지고 있습니다.
네. 예. 박사님께서 이제 오랜 시간 이 성품에 대한 교육을 이어오고 계신데 그러면 구체적으로 성품 교육 어떤 겁니까?
저는 이제 이 성품교육으로 20년 이제 <laughs> 2005년에 좋은 나무 성품학교가 만들어졌고 또 좋은 나무 기독학교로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를 연결해서 이 성품교육을 해온 지가 14년이 됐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쭉 연령별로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처음에 성품교육을 할 때는 하나님의 좋은 성품을 닮은 그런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교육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세월이 흘러서 20년이 되다 보니까 시대가 바뀐 거예요.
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디지털 교육 속에서의 하나님의 형상을 어떻게 닮아갈 것인가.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제 이슈가 된 것은 성품이란 한 사람의 생각, 감정, 행동의 표현이거든요. 근데 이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하나님 닮은 사람으로 키워내는 게 교육의 목표였다면 요즘은 이제 이 디지털이라고 하는 이 새로운 매개체가 출발하면서부터 아이들이 배우는 방법도 달라지고 또 성장하는 모습이 방해가 되는 거죠.
네네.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연령에 따라 이 심리적 발달, 정서적 발달, 정신적 발달, 영적인 발달들이 연령에 따라 이렇게 달라지거든요. 그런데 모든 아이들이 스마트폰 하나가 주어짐으로 해서 거기서 다 이제 그 모든 욕구들이 채워지고 이것이 이제 심해지면 다른 욕구들은 죽어버리고 이 속에 이제 중독의 문제가 아주 심각해져서 이제는 그 새로운 단어가 이제 디지털 치유책.
네네.
그래서 학교에서도 종이와 뭐 연필 뭐 이런 거 쓰고 책 보고 이런 것들을 없애고 뭐 디지털 교과서, 디지털 놀이터 하면서 교육의 현장을 막 바꿔나가다가 지금 잠시 이렇게 멈춘 것이 뭐냐면 디지털이 너무 과하다.
음.
그랬을 때 오는 이런 정신적인 문제들, 제일 심각한 게 두뇌 발달이죠.
네.
그래서 전두엽이 발달해야 되는 시간에 전두엽이 파괴되는 현상들이 만들어지니까 아이들의 이제 학습의 문제, 정서적 문제, 심리적인 문제, 그리고 이 중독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욕구에 대한 그 보상을 좀 일시적으로 이렇게 그 뒤로 연기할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음. 네네.
그래서 폭발하는 문제, 그리고 이게 욕구가 충족이 안 되면 폭력으로 나아가고 이런 문제들이 여러 가지 사회 심리적 문제까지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자녀들의 스마트 기기 사용 그 최선의 방법은 무엇일까? 이 문제로 이제 귀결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꽤 오래전에 미국 실리콘밸리 IT 기업에 다니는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최첨단 교육을 어떻게 시킬까라는 조사가 있었는데 상당히 좀 놀랍게도 오히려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지 않는 학교로 자녀들을 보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아, 맞습니다. 네. 네.
이런 이제 조사 결과도 있었더라고요.
맞습니다.
좀 의미하는 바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저희 학교도 제가 설립한 좋은나무 기독학교도 아예 입학할 때부터 스마트폰 금지 학교.
네. 아, 네네.
그래서 서약서를 쓰고 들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5살 때 입학할 때는 멋모르고 이게 습관이 되는데 중고등학교 들어올 때는 이제 신입생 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스마트폰 금지하겠다는 서약서를 쓰고 <laughs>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러나 이제 문제는 저희 학교는 이제 아주 철저하게 그 금지 학교로 서약서를 쓰고 들어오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점점 점점 더 나이가 들수록 더 총명해지는 것을 부모들이 확신이 되는 거예요.
네. 아,
5살 때부터 중고등학교 아이들의 변화를 일반 학교 다니는 아이들하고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 IT의 천재라고 할 수 있는 스티브 잡슨, 또 빌 게이츠 이런 사람들도 자기 자녀들에게는 13세가 될 때까지는 아예 디지털을 주지 않았다는 것으로 유명하잖아요.
음,
그래서 로우테크 교육법, 그래서 구글링하는 방법도 모른단 말이죠.
네. 음,
왜 그러냐면 인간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떻게 그 아이들을 교육시키고 어떤 환경에 노출해야 하나님의 자연적인 질서와 원리대로 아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는지를 그들은 아는 거예요.
네.
디지털을 통해서 창의적이고 논리적인 사고가 발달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또 이 자연의 세계와 이 창조물의 세계들과 또 인간과 교류하면서 또 책을 읽으면서 이런 그 요즘 뭐 종이와 책을 없애는 것이 좋은 교육이고 최첨단 교육인 것 같지만 사실은 종이로 만든 책을 읽고 글씨를 읽으면서 아이들의 사고력이 발달하고 그 속에 있는 내용들을 숙지하면서 논리적인 사고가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학습을 통해서 이 두뇌들이 이 성장해야 될 때 특히 이 전두엽이 성장해야 되는 시기를 놓쳐버리면 정말 인간다움에 대한 기능이 상실돼 버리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 전두엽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가치관을 만들어주고 세계관을 만들어주고 나다움을 만들어주고 논리적인 사고 능력이나 학습 능력을 만들어지는데 이 스마트폰이 이 중독의 문제가 자꾸 이 뇌세포가 파괴되면 이 전두엽이 발달하지 못하게 되니까 아이들을 그 근본적인 사고 능력이라든지 또 그 사람이 인간다움을 갖게 되는 그런 가치관, 세계관 이런 것들이 무너지는 이런 세계에서 동물과 같은 본능적인 그리고 그 욕구를 만족시키는 데만 그 혈안이 돼 있는 사람들이 되면 이 중독의 문제는 큰 사회적인 문제고 가정이 파괴되고 국가의 근간이 흔들려지는 이런 심각한 문제가 야기되는 거죠.
음. 네. 예. 그러면 이 중독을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좀 구체적인 해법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까요?
네. 스탠포드 대학의 그 NRMK 교수가 굉장히 그 좋은 책을 썼어요.
네.
그분은 정신의학자고 이런 많은 종류의 중독된 사람들을 중독 프로그램을 돌리면서 깨달은 바를 도파민 네이션이라는 책을 통해서 제시를 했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분의 얘기가 우리의 뇌가 중독된 물질로부터 차단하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더 이상 이렇게 그 중독되지 못하도록 끊는 것은 쉬운 일이지만 문제는 그 중독을 유지시키는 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어떤 사람은 이것을 차단하고 중독을 끊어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전혀 안 되는 거죠.
네네.
그런데 그게 뭐냐면 인내라고 하는 성품, 절제라고 하는 성품, 그러니까 자기의 욕구를 좀 지연하는 능력이라든지 다른 더 좋은 긍정적인 방법으로 보상하는 그런 경험들을 안 해본 사람은 아무리 그 심리치료를 통해서 이 중독된 물질로부터 차단을 해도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분의 결론은 이 중독을 해결하는 방법은 어떤 심리치료, 약물치료, 뭐 다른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 내면에 자기 욕구를 지연시키고 자기를 그런 그 본능적인 욕구들을 참아낼 수 있는 그런 인내라는 성품, 절제라는 성품이 필요하다는 것을 피력했거든요.
음. 네.
그분은 저같이 성품학자가 아니고 저는 성품을 <laughs> 가르치는 사람이지만 그분은 정신의학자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말을 한 것들이 오히려 아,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진짜 필요한 교육은 성품교육이구나.
음.
그리고 인간다움을 가르치는 것이 훨씬 더 소중한 가치구나라는 것을 거꾸로 역설을 해줬단 말이죠.
네네.
그래서 가정에서도 이 성품교육을 시켜야 되는 의미가 아이들이 달라고 할 때 떼굴떼굴 군다고 해서 그리고 이제 엄마들이 조금만 편하게 하려고 뭐 레스토랑에 가서 친구 만날 때 스마트폰을 쥐어주잖아요.
아.
그거부터 끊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아예 소신을 갖고 아이들에게 이 디지털 시대에 디지털을 안 쓸 수는 없지만 빛의 환경에서 쓸 수 있도록 그 학문을 할 때 필요할 수 있는 방법을 그리고 연령에 맞게 최소한으로 접촉할 수 있도록 제한하고 그 대체물을 주는 것.
음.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이런 그 다양한 체험들을 하게 하고 또 구체적으로 성품 교육을 통해서 생각, 감정, 행동을 변화시키는 경험들을 갖게 하는 것. 이것이 교육이 되어야만 나중에 이 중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점점 더 큰 어른이 되었을 때 자기 인생을 건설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죠.
예. 자, 끝으로 크리스천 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한 기도들, 또 함께 기도해야 할 기도 제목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이제 가정에서 이 시대에 부모님들이 굉장히 혼란 속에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하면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세상이 열려졌고, 나 부모도 살아보지 못했던 세상을 자녀들이 살아가야 되는 시대죠.
네.
그리고 이전까지 가르쳤던 교육의 방법이나 공부하는 방식들도 다 달라야 되고 아주 많이 어려운 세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럴 때 이제 교회가 그 길을 밝혀주는 역할을 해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그래서 저는 저희 성품학교, 저희 좋은나무 성품학교에서 하고 있는 운동이 교회가 학교 되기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토요일마다 좋은나무 성품학교 프로그램으로 12가지 성품을 가르치는 학교들 많이 세워져 있고, 또 가정에서도 적게나도 제가 정말 그 각 연령에 맞는 교재들이나 책들을 많이 써왔기 때문에 좀 홈스쿨이라도 엄마 아빠가 좀 읽고 그 아이들에게 그런 정의라도 외우게 하고 이것보다 이게 더 가치롭다고 하는 세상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고, 또 가능하다면 저희 학교 같은 데 오시고 <laughs> 저희 학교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있으니까요.
네네. 네.
그래서 아이들의 인생을 이렇게 좀 하나님의 성품으로 뒷받침해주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어떤 도구들을 주는 것은 우리 먼저 된 부모 세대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아이들이 우리 품 안에 있을 때 그 하나님 만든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이 엄마 아빠가 만든 이 우리 가정이 얼마나 천국 같은지, 그래서 이런 전통적인 가정들, 그 엄마 아빠가 하나님을 믿는, 그러면서 자녀들에게 흘러내려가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을 체험하게 해서 아이들이 세상에 있는 어떤 가치보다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맛봤던 하나님에 대한 체험이 더 아름다웠다라고 하는 세계관을 갖게 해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는 아이들로 만드는 것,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 이것이 저는 가장 중요한 이 시대 부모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자, 한국교회가 그야말로 급변하는 세상의 길이 될 수 있도록 또 그야말로 중독이 만연한 세상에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좋은 나무 성품학교 이영숙 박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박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간은 한시도 머물지 않습니다. 역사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모두가 중요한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역사의 흐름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말씀 앞에 묻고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